Then me and Rolly went around from house to house, showing everyone our flyer and telling them about the V I P lawn service. 그리고 나서 저와 롤리는요, from house to house, 집집마다 went around, 다녔어요. 어, 모든 사람들에게 our flyer, 우리의 전단지를 showing, 보여주고 telling, 말해주면서요. 병렬 구조네요. showing과 telling이. 음, 그들에게요. 어, 브이아이피 잔디 서비스에 관해 말해주면서 집집마다 다녔대요. After we hit a few houses, we realized it would be a lot easier to just ask the next person we spoke with to pass the flyer along so me and Rolly wouldn't have to do all that walking. 우리가 어, 몇몇 집들을 hit, 자, hit은 여기에서 들르다, 방문하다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몇몇 집을 방문한 후에요. 우리는 깨달았어요. 어, it would be a lot easier 하면 easier 하면 비교급이죠. 더 쉬운이에요. 자, 더 쉬운 easy에서 y를 i로 고치고 er을 붙여서 비교급을 만들고요. 비교급 앞에 있는 이 a lot은 비교급 강조의 뜻으로 훨씬이라는 뜻이죠. 자, 훨씬 더 쉬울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자, 뭐 하는 게 쉽냐면 이 가주어 to 진주어의 구조이고요. 그냥 요청하는 게 더 쉬울 거라는 거예요. The next person, 그 다음 사람에게 요청하는 건데요. 어떤 사람이냐? We spoke with, 우리가 이제 대화하는, 우리가 대화했던 그 다음 사람에게 그 전단지를요, pass along 하는 게 더 쉬울 거래요. Pass along은 어, 건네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 전단지를 건네달라고 요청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거라는 걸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냥 이 둘이 집집마다 다니면서 뭐 보여주고 설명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한 사람한테 이렇게 다 설명해줬으면 이 사람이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 이제 설명해 달라고 요청하는 게 더 쉬울 거라는 걸 깨달았다. 음, 이러한 어, 말이죠. So me and Rolly wouldn't have to do all the walking. 그러면요, 저와 롤리는 음, not have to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이죠. 그래서 would를 사용해서 어, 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 모든 어, 걸어 다니는 일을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다음. Now the only thing we have to do is sit back and wait for the phone call to start rolling in.
자, 이제 음, the only thing, 유일한 건요. We have to do, 우리가 어, 해야 하는 유일한 일은 sit back. 자, sit back은 편히 쉬다라는 표현이죠. 편히 앉다, 뭐 편히 앉다, 긴장을 풀다라는 표현이에요. sit back은. 자, 우리가 해야 하는 그냥 유일한 일은요, 그냥 편히 앉아서요, 어, the phone call, 전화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 어떤 전화냐면, 전화냐면, rolling in 하면은 밀려 들어오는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밀려, rolling, roll in, 밀려오다. 자, 밀려 들어오기를 시작하는 어, 전화를 기다리는 일이에요. 자, 관계사절에 이렇게 두 동사가 있고요. 다음 동사는 비동사가 있으면 뒤에 오는 동사 앞에 to는 생략을 한다라고 했죠. 다음 Thursday, 목요일이에요. Me and Rolly waited around all day yesterday, but we didn't get any calls. 저와 롤리는요, wait around. 자, 빈둥거리며 기다리다 라는 뜻이죠. 뭐 별다른 일 없이 기다리다, 빈둥빈둥 기다리다. 저와 롤리는요, 어제 하루 종일 빈둥빈둥 기다렸어요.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어떤 전화도 어, 받지 않았습니다.